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수용 세무사입니다. 건설업 전문 이수용 세무사, 누적 기업 진단 1000건 돌파. 자, 어떠한 기업 진단도 저한테 맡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적을 달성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 건설업 연말자본금, 건설업 자본금 계산, 여러분들이 직접 스스로 계산하기 위해서 우리가 계정 과목들을 하나씩 살펴보았고요. 자산은 전부 살펴보았습니다. 10개의 계정 과목을 살펴보았고, 이제 부채는 뭐 요번 영상, 짧은 영상 하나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부채까지 정리하면은 이제 바로 마지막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심플한 방법으로 자본금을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부채 한번 보실까요? 기업진단 지침 25조에 나오는데, 자, 부채평가 먼저 읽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채는 발생 사유를 공사 원가, 비용의 발생 및 관련 자산의 규모 등과 비교 분석하여 그 적정성 및 부외부채의 유무를 평가하여 평가해야 한다. 자, 재무 상태를 보고 자산의 규모 등과 관련돼서, 자, 부채가 적정한지, 즉 누락되어 있는 부채가 없는지 이거를 살펴보아야 한다, 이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그러니까 요런 거를 한번 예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한번 짐작을 해보시죠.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나요? 만약에 공사 미수금이 2억 원이 있어요. 공사 미수금은 뭐죠? 우리가 매출채권에서 봤지 않습니까? 공사를 해주고 기성청구를 했는데 아직 돈을 못 받았습니까? 이게 예금으로 가야 되는데 아직 돈을 못 받았으니까 예금으로 못 가고 공사 미수금으로 남아있는 거죠. 이거 실질 자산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쪽 부채 쪽에 외상 매입금, 미지급금 뭐 등 해가지고 요게 1,000만 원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게 좀 적정한가요? 그 뭐 위에 적정이라고 했으니까 적정한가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은 내가 돈은 못 받아요. 공사를 해주고 돈은 못 받았는데 나는 내가 돈을 줘야 될 건 다 준 거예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어떤 의심이 드냐면은, 자, 원래는 이게 1억 5천만 원이 있었던 거예요. 숨겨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가지급금이, 여러분들 가지급금이 1억 5천만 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를 이렇게 서로 상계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이거를 왜 상계한, 이 효과는 엄청납니다. 이게 왜 엄청나냐면, 자, 첫 번째, 여러분들 공공입찰할 때 부채 비율 중요하지 않습니까? 경영상태 확인서, 재무비율 중에 유동비율, 유동비율이야 뭐 그렇게 유동비율 미달라 가지고 여러분들 낙찰 적격심사에 떨어지는 경우 없지요. 부채 비율은 혹시라도 관리 잘못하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그냥 감점 생겨갖고 계약 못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부채 줄이기 위해서, 부채 비율 좋게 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상계해버리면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아, 이건 결과가 좋다는 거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가지급금 만약에 이 상태 이 1,000만 원에 1억 5천 나오면 합의 1억 6천이었고, 자, 공사미수금 2억 원에 가지급금 1억 5천만 원이 살아 있었다라고 하면은 이게 부채는 1억 6천으로 자본금을 이렇게 감소시켜 놓고 있는 상태에서 가지급금까지 요거 부실자산 아닙니까? 건설업 자산으로 인정 못 받는 거 빠져버리면은 자, 먼저 거에 비해서 이거를 서로 상계했을 때에 비해서 1억 5천만 원의 실질자본금을 더 손해보고 있는 거죠. 이게 아니고 원래는 1억 5천만 원의 실질자본금을 감액시키는 형태로 결산이 마감이 됐어야 되는데 요거 두 개를 상계하는 바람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그 결산 마감한 사람은 한 분들은 1억 5천만 원의 자본금을 확보한 셈이 돼버리는 거죠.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건 이제 분식결산이라고 하는데, 자, 공사미수금은 2억 원인데 내가 줄 돈은 1,000만 원밖에 안 된다? 적정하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적정하지가 않다. 그래서 의심을 해라 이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하라는 거 아닙니다. 예. 그 다음에 자, 부외부채 유무를 평가해라. 이것도 부외부채 아닙니까? 예, 장부에서 누락된 거. 그리고 또 이 계정과목 관련해가지고 부외부채 중에 공사 선수금이 있는데 이거는 그 논의 제가 말씀을 드리기 시작하면은 그래도 최소한 뭐 한 20분 이상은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니까 이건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요 밑에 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항 보시면 부외부채는 다음 각호에 따라 평가해야 한다 해가지고, 자, 여러분들 예금을 평가할 때 뭐를 저희가 요청을 할까요? 공무원들도 그렇고 진단자도 그렇고 일단 기준일 BS1 현재 예금이 있다라고 하면 이 금액이 일치하는지 잔액증명서를 요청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30일 평균 잔액을 계산해서 평가를 해야 되고 60일 거래 내역 중에 이렇게 들어왔다 이렇게 빠지는 거 있는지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보통 기준일 현재 잔액증명서와 기준일 포함 전후 60일 거래 내역을 요청을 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를 더 요청합니다. 은행별로 금융거래 확인서를 발급받아서 혹시라도 부채 쪽에 차입금, 은행 차입금이 있는데 이게 누락된 게 아닌가, 장부에서 빠진 게 아닌가, 요거를 검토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공제조합 출자금과 관련돼서 출자를 하면은 2년이 지나면 여러분들 60% 범위 내에서 신용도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60% 범위 내에서 융자를 저리로 받지 않습니까? 물론 2년이 안 되면 융자를 못 받아요. 그래도 저희는 다 요청을 하는데 융자금 잔액 확인서 또는 금융거래 확인서 공제조합 것도 요청을 하는 거죠. 왜요? 이쪽에서 누락됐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다 부외부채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너무나도 뻔하기 때문에 이거 서류 한 장이면 확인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누락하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자, 여러분들이 기술자도 있고 뭐 물론 이제 여러분 임원도 퇴직금 그 어떤 정관 규정에 의해서 퇴직금 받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임직원들이 퇴직을 이제 그 계속 근무를 하게 되면 퇴직금이 회사 입장에서는 부채로 남는 거 아닙니까? 그거를 자, 만약에 지금 결산일 현재 시점에서 모든 종업원이 전부 퇴사한다라고 가정하면은 이 회사가 퇴직금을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것만큼이 뭐죠? 부채로 남아있는 거죠. 이거는 확정된 부채라는 거예요. 유동적인 부채도 아니고 우발적인 부채도 아니고 이미 확정이 돼 있는 부채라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BS 부채 쪽에 이쪽에 계상이 돼 있어야 됩니다. 올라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이거를 올려놓질 않죠. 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거 올려놓는다고 해도 비용 처리되는 게 없으니까 뭐 예전에는 퇴직금 이게 그 퇴직급여 충당금이라고 해서 법인세법에서 퇴직금의 일정 비율만큼을 비용으로 인정을 해줬어요. 근데 지금은 연금 가입 안 하면은 뭐 비용 처리 되는 게 전혀 없으니까 굳이 충당금도 설정을 안 하는 거죠. 추계액은 당연히 설정 안 하고요. 충당부채도 설정을 안 하는 거죠. 요런 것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거 괜히 설정해봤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부채 비율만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 몇 년 지나면은 진짜 종업원 퇴직금 뭐 5천만 원, 1억 막 이렇게 발생할 수도 있는데 그 금액 괜히 올려놨다가 부채 비율 떨어지니까. 그래서 이제 적격 심사할 때 불리하니까 안 올려놓는 그 업체들이 대부분이죠. 그러나 저희 진단자나 뭐 공무원들이 심사를 할 때는 당연히 이거는 회사의 부채니까 장부에 원래 있어야 되는데 장부에서 제거됐지 않습니까? 다시 끌어와서 가산해라 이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다 이렇게 아까 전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요 외상매입금이나 미지급금이 누락되는 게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종업원이 일시에 퇴직했을 때 발생하는 퇴직금 추계액, 충당금이 아닙니다. 추계액 전액이 누락될 수도 있죠. 요거를 다시 부채에 가산을 해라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부채가 의외로 많이 늘어날 수도 있는 거죠. 뭐 이게 퇴직금 안 주기 위해서 1년마다 직원들 교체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임원들 뭐 이렇게 몇 년만 근속을 해도 퇴직금이 꽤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엄밀히 따지면은 이 퇴직금 때문에 실질자본이 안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연금, DC형으로 연금 가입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 해소되지 않습니까? 그 회사 입장에서도 이 부채인데 그 부담이 좀 덜해지는 거. 이제 이 그 어떤 아무것도 준비를 안 하다가 한꺼번에 그냥 다 주려고 하면 목돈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DC형으로, 뭐 제가 볼 땐 DC형 형태로 퇴직연금 가입하는 게 그래도 제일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부채 평가는 요 정도만 보겠습니다. 뭐 더 깊은 내용을 말씀드릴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여러분들 너무 힘들어지니까, 자, 부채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기존 여러분들, 자, 재무제표에 나와 있는 부채 중에서, 자, 플러스 퇴직금 추계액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종업원 퇴직금을 DC형 연금으로 가입했다 그러면은 뭐죠? 뭐 추계액 가산할 이유 없죠. 근데 만약에 DB형으로 가산했다, DB형으로 가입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추계액과 이 적립되어 있는 금액과 차액만큼은 추가로 부채로 가산을 해야겠죠. 이렇게 조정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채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자본금 계산하는 방법 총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